각종 수공구를 판매하는 전문기업 세신버팔로의 부스입니다. 국제공구박람회의 부스를 상당히 크게 내서 판매하는 다양한 제품군들을 다 볼 수 있었습니다. 라쳇 렌치 및 일반 렌치 종류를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한때 세신버팔로가 법정관리까지 가던 시절이 있었는데 크레텍에 인수되면서 공구류가 엄청 다양해졌네요. 크레텍은 대구의 산업용 공구 전문기업인데 세신버팔로를 인수하면서 전문 분야 시너지가 더 나는 것 같습니다. 세신버팔로 카탈로그도 크레텍 카탈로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전기작업자용 압착 공구류도 나오고 있었습니다. 이날 보기 전까지 세신버팔로 이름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 줄 몰랐었네요. 이름은 세신버팔로지만 모든 걸 다 국내 생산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대만 제조 제품도 있네요. 건타카나 해모타카 각종 공구함도 나오고 있습니다. 공구함도 최근 트렌드에 맞게 결합식 공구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전신을 뽑아낼 때 쓰는 인출선 현장 용어 요비선도 나오고 있습니다. 육각 렌치까지 나오는 걸 보니 수공구류 제품군은 세신버팔로로 통일해서 나오려고 하나 봅니다. 세신버팔로 하면 제일 유명한 게 몽키스캐너랑 파이프렌치 제품입니다. 한때는 그냥 파이프렌치 달라고 하면 이 제품을 줄 정도로 유명했습니다. 이젠 크레텍의 전문 카탈로그 시스템과 연동되어 모든 제품군의 정보와 규격을 보기 쉬워졌습니다. 카탈로그의 가격도 전부 표시되어 있어서 쉽게 구입이 가능합니다.